여러분, 거울 보면서 내 얼굴은 과연 완벽할까? 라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성형외과에서 내 얼굴을 진단받는다면 어떨지 궁금하지 않으세요? 대한민국 대표 미녀 한가인이 직접 성형외과를 찾아 견적을 받은 충격적인 이야기가 공개되었습니다. 그녀의 얼굴에 붙은 차 한 대 값의 비밀, 지금부터 밝혀드립니다. 피부과는 자주 가도 성형외과는 처음이에요. 한가인은 성형외과 세 곳을 예약하며 자신의 얼굴에 대한 솔직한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. 턱과 광대가 약간 나오고 볼살이 없다 보니 화면발이 잘 안 받는 것 같아서요. 전문가들의 의견이 궁금했어요. 첫 번째 병원에서는 한가인의 얼굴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. 솔직히 고칠 곳이 없어요. 다만 나이가 들며 쌍꺼풀 라인이 살짝 처지거나 눈이 꺼질 수 있으니 쌍꺼풀 라인을 조금 잡아주는 정도를 추천합니다. 견적은 이백에서 삼백만 원대. 한가인은 제가 가진 자연스러움을 바꾸기 싫어요. 그래도 화면에서 더 예뻐 보일 수 있다면 고민될 것 같아요. 라며 미묘한 고민을 드러냈습니다. 두 번째 병원에선 더욱 디테일한 분석이 이루어졌습니다. 삼 디 기계로 얼굴을 스캔한 뒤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죠. 한가인 씨는 이미 완벽에 가까운 미모를 가졌지만 광대, 사각턱, 심부볼 지방 부족으로 얼굴이 더 야위어 보일 수 있습니다. 견적은 윤곽 수술만 천만 원 이상, 전체적으로는 이천오백만에서 삼천오백만 원. 이 정도면 차 한 대 값인데요. 한가인은 놀라며 이 모든 걸 하면 화면발이 정말 달라질까요? 라고 반문했습니다. 세 번째 병원에서는 이마거상, 눈밑지방 재배치, 헤어라인 정리 정도를 추천하지만 지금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이미 한국에서도 보기 드문 미모예요. 라며 자연미를 강조했습니다. 견적은 약 천육백만 원. 한가인은 차 한 대 값이 얼굴에 들어가야 한다니 자존감이 떨어지네요. 라고 농담 섞인 한숨을 내쉬었지만 최종적으로는 성형을 포기하기로 결심합니다. 건강하고 자연스럽게 늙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성형은 하지 않기로 했어요. 혹시 난 얼굴에 돈을 쓰는 게 아깝지 않다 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. 물론 자신감과 만족감을 위해 필요한 선택일 수도 있죠. 하지만 본인이 가진 자연스러움을 사랑하는 것도 멋진 방법입니다. 만약 여러분도 한가인처럼 고민하고 계신다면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지만 그 전에 자신의 매력을 먼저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 피부 관리나 메이크업 같은 비침습적인 방법으로도 충분히 변화를 느낄 수 있답니다. 여러분이라면 성형외과의 제안을 받아들이겠나요? 혹은 자연미를 선택하시겠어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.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